안녕하세요, 렌탈몬스터입니다. 오늘은 에스케이매직에서 내놓은 이십일 년 시월 야심찬 프로모션이 하나 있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다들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라고 아시나요? 작년부터 에스케이매직에서 출시한 셀프 관리가 가능한 직수 정수기 모델인데요. 기존의 올인원 직수 정수기로 스테인리스 직수관을 통한 인기몰이를 하던 중 셀프 관리 모델들이 유행하기 시작하자 나온 정수기입니다. 셀프 관리 모델답게 디자인도 심플하고 간단하게 생겼는데요. 워낙 직수 정수기의 강세인 에스케이매직의 직수 정수기라 타사 직수 정수기들에 비해 물이 잘 나온다는 느낌이 있습니다. 지난달엔 냉수, 온수, 정수 모델인 wpua 천백 C 제품을 SK매직 핵심 모델 사천 원 할인 프로모션으로 소개해드렸었는데, 이번 달에 할인되는 대상 제품은 냉수, 온수, 정수 모델인 wpua 천백 C 모델과 냉수, 정수 모델인 wpua 천 C 모델 두 가지인데요. 지난달 할인 품목에서 제외됐던 wpua 천 C 모델이 추가되었고 삼 년 약정, 사 년 약정, 오 년 약정 모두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기존의 할인이 유지되면서 셀프관리 모델들만 추가 할인이 적용된 것이 특징인데요. 천백 제품의 경우 지난달 사천 원 할인 프로모션가 월 삼만 천구백 원에서 추가로 이천 원이 더 할인된 이만 구천구백 원대로 삼만 원대 제품을 이만 원대 제품으로 변경시켰습니다. 셀프 관리의 경우 주기적으로 방문하여 제품을 관리해주는 인건비가 절약되기 때문에 사실 제품 가격과 필터값만 내면 된다고 생각해서 렌탈료가 저렴한 게 맞다고 생각하는데요. 이번 프로모션이 이를 생각해서 방문관리 모델과 렌탈료 차이를 더 크게 둔 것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참고로 같은 모델의 사 개월 방문관리 렌탈료는 삼만 사천구백 원으로 지난달과 동일합니다. 냉수 정수 모델인 천 제품은 지난달 대비 육천 원의 렌탈료가 저렴해져 더욱 큰 할인폭을 보여주는데요. 지난달에 할인에서 제외되었다가 다시 추가된 부분이 크게 작용했습니다. SK매직 직수 정수기 중 가장 저렴한 라인인 wpua 팔백 C 제품의 렌탈료가 월 이만 오천구백 원인 것을 생각하면 최신 직수 정수기의 가격치고는 할인이 정말 많이 들어갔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셀프관리 정수기 삼 대장을 코웨이, 쿠쿠, 에스케이매직이라고 생각하는데 실제로 찾는 사람들도 이 세 제품을 가장 많이 찾고 정수기 점유율도 지금 이 세 개 브랜드가 가장 높기 때문에 동급 성능의 경쟁업체 제품과 비교를 해봤는데요. 먼저 정수기 점유율 일 위 업체인 코웨이 대표 정수기 아이콘 정수기입니다.
천백과 같은 조건인 삼 년 약정 셀프관리 모델의 경우 월 렌탈료가 삼만 이천구백 원으로 천백보다 삼천 원이 비싸졌습니다. 다음은 쿠쿠에서 가장 핫한 모델인 온수 백 도가 나오는 백 도씨 정수기의 삼 년 약정 셀프관리 모델인데 월 렌탈료는 삼만 오백십 원으로 에스케이매직보다 살짝 비싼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아마 에스케이매직에서 이 모델을 염두에 두고 렌탈료 할인을 책정한 게 아닐까 생각되는데요. 이 제품과 천백 제품의 자세한 차이점은 나중에 직수정수기 셀프관리 모델 제품 비교를 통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프로모션 주의사항입니다. 에스케이매직은 할인율이 높기로 유명한 회사입니다. 항상 제품의 기준가는 높게 책정해서 모든 제품에 기본 할인을 적용해줍니다. 그래서 에스케이매직 홈페이지 제품 설명 페이지를 가보시면 모든 제품이 렌탈료가 몇 퍼센트를 할인받았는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애초에 할인을 안 한 적이 없는 제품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높은 기준 가격은 할인율을 높이기 위해 만들어 놓은 가짜 가격이 아닌가 생각될 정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높은 할인율의 문제점은 바로 약정 기간 이내 제품 해지 시에 발생하는 위약금인데요. 매달 일만 원 이상의 할인을 받아온 제품의 위약금은 삼십만 원을 훌쩍 넘기기 마련입니다. 할인율이 높기는 천 제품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할인율의 문제점을 좀 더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렌탈몬스터 유튜브 위약금 계산하는 방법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 프로모션의 주의사항까지 확인해 봤는데요. 정리해보면 첫째, 삼 대 셀프관리 정수기 중 가장 저렴한 렌탈료로 렌탈이 가능해졌다. 둘째, 너무나 큰 할인폭 때문에 중도 해지는 꿈도 못 꾸게 되었다. 셋째, 냉수 정수 모델인 더블유피유 에이 천 씨 제품의 할인이 개꿀이다입니다. 지금까지 이십일 년 시월 SK매직 스스로 직수 정수기 할인 프로모션의 렌탈몬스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